김병기 보좌관이 보낸 충격적인 문자 내역에 분노 폭발한 서영교 의원.
윤석열 정권이 했던 나쁜 짓, 추악한 짓 저희들이 다 밝혀내겠습니다. 윤석열은 끝내 감옥으로 갔고 서영교는 명태균 진상조사단 단장으로 윤석열을 끌어내리는데 앞장섰고 김건희와 함께 감옥으로 보냈습니다. 열심히 뛰었습니다. 많은 문제점들 그동안 제가 지적하고 해결해 왔습니다. 쿠팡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사위에서 문지석 검사를 에게 질의를 했고 그 쿠팡에서 어떤 수사외압이 험하게 있었는지 어떤 로비가 있었는지 낱낱이 세상에 공개했습니다. 엄희준 검사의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쿠팡 수사 관련해서 검사들의 외압이 있었던 것도 밝혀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저에게 선봉에 서서 낱낱이 검사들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밝혀내고 있는 저에게 공작이 들어왔습니다. 대한변협과 만났고 대한변협에 수행 온 사람들이 같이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 문자에 대해서 보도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오후 12시 오찬 예정, 아직 변동사항 없음. 이게 공작 아닙니까? 서영교가 오찬이 예정돼 있고 아직 변동사항 없음. 그리고 대한변호사 회장과 서영교 의원 그리고 쿠팡 상무. 제가 쿠팡 상무랑 왜 만납니까? 저는 대한변협회장과 만났고 그들 관계자들과 만난 겁니다. 쿠팡이 저에게 로비를 하러 들어오면 쿠팡 바보 아닙니까? 제가 선봉에 서서 엄희준과 그 작당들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었는데 쿠팡에서 저에게 로비가 들어오겠습니까? 그렇다면 쿠팡도 바보지요. 그리고 이 모임에서는 쿠팡의 쿠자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대한변협의 정무이사로 대한변협 회장을 수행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안에 서영교는 대한변협과 만났지 쿠팡 상무와 만나는 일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써놓고 이것을 세상에 보내기 위해서 이 문자를 돌린 작자를 고발합니다. 끝까지 추적해서 처벌할 것입니다. 이 작자는 윤석열 정권의 비호자일 것이고 이 작자는 쿠팡 수사 외압을 막기 위한 비호자일 것입니다. 또 웃긴 것은 이번에 언론 취재 방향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언론 취재 방향. 즉 만남도 이루어지기 전에 예정이라고 하고 변동이 없다고 하고 함정을 파놓은 거 아닙니까? 언론 취재 방향, 특검 임명 후 이틀 후에 만났다? 여기서도 특검 임명 끝났다면서요. 그리고 상설특검 추천은 한참 전 아닙니까? 다 끝났는데 이게 무슨 상관이죠? 언론인 여러분, 문자를 한 번만 더 봐주십시오. 문자에 어떤 공작이 들어있는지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 이 문자가 공작의 실마리를 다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그 언론인 그리고 또 이 문자를 만든 자 그리고 이 문자와 연관되어 있는 사람들 다 찾아서 낱낱이 법적 조치하고 끝까지 처벌하고 윤석열의 잔재, 검사들의 잔재, 엄희준 등 쿠팡 수사 외압을 저지른 그들에 대해서 특검이 철저히 수사해 주시고 저는 확실하게 모든 걸 밝혀내는 작업을 국회의원으로 이어가도록 하겠다.